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이번 관대를 진행하게 된 초연 때 환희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휘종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여기 제가, 어, 네. 여기 회사에서 준비한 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연극 비클래스를 관람해주신 관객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이렇게 관객과의 대화를 맞아 다시 이 무대에 오르니 음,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출연했던 작품이고 어, 정말 진짜로 열심히 준비하고 사랑했던 작품인 만큼 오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어, 즐겁게는 제가 보장을 못하겠고요. <laughs> 알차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처음으로 연극 비클래스의 작가이자 연출인 오인하 연출과 배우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일단 한 명씩. 네, 그럼 연출님부터 먼저 올라와 주시면. 아, 이거 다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아, 네. 그럼 다 같이 한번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거기 앉아.
아, 사탕을, 아, 네. 어, 그러면은 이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일단 연출님부터.
네네. 아, 마이크가 나오고 있네요. 네, 반갑습니다. 비클래스 작가이자 연출을 맡은 오인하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택상 역할을 맡은 이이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수연 역할을 맡은 조풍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정인 역할을 맡은 고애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아키 역할을 맡은 김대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완 역할을 맡은 오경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비클래스. 아, 이거 대본대로 읽는 게 참 너무 로봇 같고. 네, 해보겠습니다. 비클래스가 현재 진짜 많은 사랑을 받는 작품인 걸 입증하듯 <laughs> 관객과의 대화를 진행한다고 하니 <laughs> 형이, 형이 시킨 거잖아요! 네, 관객 여러분들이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관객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전 질문을 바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어, 제가 이거를 미리 한번 다 읽어봤거든요.
어, 네. 재미있는 질문도 많았고 또 이제 작년에 초연 공연들을 떠올리게 했던 날카로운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질문들을 한번 한 분씩 한 분씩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먼저 제 옆에 계신 연출님께 어, 음, 제가 갈 때마다 연출님을 마주치지 않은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예, 예.
관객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제가 갈 때마다 연출님을 마주치지 않는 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열정적으로 모니터링을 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다면?
어, 첫째로는 일단 제가 많이 부족해요. 예, 그래서 보면서 발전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발전시키고 싶어서 그게 첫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어, 무대 위에서 같이 호흡은 할 수 없지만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컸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막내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서 연출님이 극장에 와주시는 날에 본인들이 더 힘을 받는다라는 얘기를 자꾸 자꾸 해줘서 그냥 올 수 있는 날은 최대한 오려고 하는데 앞으로는 조금 못 오는 날도 생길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아, 사실 초연 때도 되게 많이 오셨거든요. 거의 빠진 날이 없을 정도로 많이 오셔서 괴롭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죠?
그쵸, 네. 네. 어.
굉장히 괴롭고, 아, 네. 어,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연출님?
네.
아, 네. 이림 배우님 질문입니다. 초연에 이어서 또다시 재연으로 뵙게 돼서 너무나 좋은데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정말 택상이 같은 이림 배우님.
와우.
음.
지금 멘트대로 읽으신 거죠?
아니요.
아니, 직접 질문
아, 질문이, 아, 진짜.
질문, 질문. 지금 이게 관객분들이 질문해 주신 거를, 네.
아, 그렇게, 아, 진짜. 예.
정신 차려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이 초연과 재연의 택상이를 표현함에 있어 어떤 조금 다른 부분이 또 있는지, 그리고 혹은 재연의 택상이를 만들어 가다 보니 초연과는 다른 택상이의 모습이 보였는지, 이 두 가지 질문입니다.
음, 네, 일단은 인하 연출이 가장 신경 쓴 게 이제 택상이 감정 라인이나 밖에서 비춰지는 모습들인데요. 초연은 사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어, 착하고 앞부분에 특히 뒤에 이제 싸움하기 전까지 많은 것들을 좀 감추고 좀 이렇게 싱글벙글했다면은 이번에는 좀 더 예민하고 아, 서슴없이 환희한테 자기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라인으로 사실 크게는 그렇게 바뀐 건데 어, 사실 되게 미묘해요. 근데 뒤에서 이제 싸움하고 나서 택상이가 고백하는 장면을 넘어갈 때 그게 굉장히 커지거든요. 처음에 감추고 있다가 이렇게 드러내는 그 모습이랑 또 예민해져 있던 거를 이렇게 못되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밖에서 봤을 때 못됐는데 뒤에서 육교씬에서 고백하는 장면들이 좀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연출이 감정선을 잡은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 재연 공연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아, 초연 때 택상이가 더 나한테 맞는 것 같고 더 좋은데 그랬는데 공연을 딱 하고 나니까 아, 연출 말이 맞았구나. 네, 이번에 연출이 좀 예민하게 봐서 좀 못되게 표현하고 보일 수도 있는 택상이를 앞부분에 보여줬던 게 뒤에서 더 개인적으로도 더 크게 아프게 느껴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나랑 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얘기했는데 어, 네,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이 더 저한테 더 다가오는 택상이 같아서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이 됐나요? 대답, 대답이 됐나요?
어, 네. 대답이 된 거겠죠?
네, 모자란 거는 인하 연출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제가 <laughs> 어, 택상이가 워낙 또 잘 하시고 저는 이제 배우가 가진 역량을 끌어내는 데 있어서 새로운 시도들을 본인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대로 택상이를 가는 것보다 조금 더 배역의 의지와 목적에 맞게 수정이 되면 어떨까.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 택상이가 어떤 친구인지 아는 게 전부가 아니라 그래서 이 아이가 뭘 이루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한 결과물이 재연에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조풍래 배우님께도 같은 질문인데요.
네.
아, 초연보다 더 욕을 잘하고
네.
조금 더 까칠하고 그러면서 개그감까지 충만해진 수연으로 돌아왔는데 재연의 수연이를 위해 중점을 둔 사항이 어떤 것인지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아, 네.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래서 음, 뭐라 그러지? 그 생각한 거는 어떤 어, 연출과 얘기했을 때 어떤 장면의 목적이라 그래야 되나? 장면의 목적이면서 이미 시작했을 때 나는 나는 삐뚤어진 애다라는 거를 설명적인 거를 조금 빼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시도, 그런 시도를 전체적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배우들, 저 아닌 나머지 네 명의 배우가 저한테 주는 거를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주는 만큼에 의해서 대사를 하는, 대사를, 말을, 어, 그 상태가 표현되는 어떤 설명되지 않아도 저절로 보이는 걸 굳이 설명하려고 하지 않았던 게 이번에 굉장히 조금 더 좋게 봐주시는 것 같고, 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학로에 데뷔해서 처음 이제 오인하 연출에게 욕을 배워서 좀, 네, 찰지게 <laughs> 욕이 돼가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욕도 잘 안 하고 사람 때리는 것도 잘 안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 한 연출한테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질문이 됐나요? 대답이, 아, 대답이 됐. 아야, 형 때문에 나까지 걸렸죠. 아, 네네, 대답이 됐.
자꾸 저한테 질문을 시키시면
아, 네네네, 대답이 됐, <laughs> 대답이 됐나요?
아니 이제 마지막 하나 개그감까지 충만해졌다고 하는데.
네, 네. 아, 개그감이요? 개그감은 사실 어, 그 첫 공 때 그 원래는 김건모 그 핑계 그 처음에 그런 반응이 나올지 전혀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그거 사실 정말 대본이었고 제가 그런 개그를 초연 때 그냥 애드립식으로 해가지고 몇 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대본 안에 있어서 조금 깜짝 놀랐었던 거고 그거는 개그감은 제가 한 게 아니고 네, 작가이며 연출이신 오인하 씨께서 오인하 연출께서 그 대본에 그렇게 써놨기 때문에 그걸 그냥 충실히 시, 시행했던 것, 이행했던 것 뿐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어, 네. 그렇군요.
네, 제, 제가 <laughs> 재밌는 사람은 아니라서.
풍래형 되게 재밌는 사람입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어, 이제 풍래형 또 질문이 있는데, 네. 사람은 평생 못 울어 이 대사가 있잖아요.
네, 사람 평생 못 운다. 네.
이 대사 때마다 매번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먼저 죄송하다고. 아, 이게 사실 다 다음 배우님.
그쵸?
네네.
네.
아, 아 잠깐만, 현기증. 아, 죄송합니다. 고애리 배우님, 죄송합니다. 사람은 평생 못 울어 이 대사 때마다 매번 정인 선생님께 뼈를 맞은 듯한 기분으로 장면을 보곤 해요. 사실 이 공연을 처음 봤을 때 너무 과하게 냉정한가 싶기도 했는데 이 대사를 하실 때 배우님의 기분과 생각이 궁금하다고. 네.
일단 너무 안타깝고 속상하고 많이 슬퍼요. 근데 이제 어, 수연이가 아픔 속에서 지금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어, 이제 선생으로서가 아니라 수진이 정말 친구로서 그리고 수연이를 아끼는 동생으로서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래도 살아야 된다. 그래도 일어서야 된다라는 어떤 마음 때문에 더 냉정하게 네, 매몰차게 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진지했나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요. 너무 좋은 답변이었어요.
네.
왜냐면 저도 이제 환이었으니까 정인 선생님의 말이 저한테는 되게 고맙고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도, 저도 그랬다고요. 아, 자꾸 태클 거시네. 네, 대현 배우님 질문입니다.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죄송해요. 사탕은 어, 네.
아, 사탕 빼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그 자신에게도 의미 있는 오르골을 택상에게 주잖아요.
네.
이 오르골을